예, 사랑하는 이백칠십만 경북도민 여러분, 존경하는 고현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문화환경위원회 소속 영주 출신 황병직 의원입니다. 먼저 갑작스럽게 발생한 대규모 산불로 한순간에 삶의 터전을 잃은 피해 주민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우리 경북도의 산림자원과 도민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 산불 진화 과정에서 하마와 악전고투를 벌인 소방공무원분들과 헌신적으로 지원하신 공무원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앞선 김성진 의원님의 도정질문과 오늘 지역구이신 남영대 의원님의 오 분 발언에 대해 본의원 역시 산불 문제로 이 자리에 선 이유는 경상북도의회 문화환경위원장으로서 경북도의 산림자원 보호를 위한 실질적인 대책인 산불 예방과 교육 강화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나서줄 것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정부의 산불 피해 지원 대책과는 별개로 우리 경북도 차원에서의 대형 산불 방지 특별 대책과 함께 이재민의 일상 복귀가 선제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실효성 있는 피해 복구 대책 마련에 매-, 매진해 줄 것을 촉구하면서 발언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지난 삼월 이일 우리 경북도는 도내 산림을 바라보는 산에서 돈이 되는 산으로 갖고 임업인이 잘 사는 시대를 열겠다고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특히 나무 심기, 숲 가꾸기 등 산림 기반 사업에 천삼백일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야심차게 밝혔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렇게 야심차게 밝힌 이틀 뒤인 삼월 사일 역대 두 번째로 넓은 면적의 산불 피해를 낸 울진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올해 삼월까지 영덕, 문경 등 경북 도내 오십여덟 건의 크고 작은 산불로 인해 수십 년, 수백 년 동안 애써 갖고 온 소중한 산림자원과 각종 재산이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본 의원은 이러한 산림조성 사업에 막대한 예산을 쏟아붓기보다는 경북도가 보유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넓은 산림자원을 어떻게 잘 관리하고 지켜낼지 고민하는 것이 급선무라고 생각합니다.
경북도가, 경북도가 보유한 산림은 백삼십삼만 헥타르로 경상남도 대비 약 두 배의 규모로 강원도와 거의 유사한 수준입니다. 그러나 이와는 대조적으로 지난 이 년간의 산불 방지 교육훈련 실적은 경북도가 칠천사백육십일 명으로 경상남도 팔천오십 명에도 못 미치는 수준이며 강원도의 육십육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특히 경북도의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한 교육 실적은 육백칠십육 명으로 경상남도 구백사십사 명, 강원도 천오백사십사 명에 비교도 되지 못할 정도로 우리 경북도가 현저히 부족한 수준입니다. 이것이 경북의 현실입니다. 바라보는 산에서 돈이 되는 산으로 홍보하기보다 산림 보존을 위해 주민들이 인식 개선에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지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첫째, 사전적, 사전적 산불 예방 강화를 위해 산불 예방 전담 인력 확대와 처우 개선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와 산불 감시원은 경북도 내 산림 현장에서 산불 원인 사전 제거 등의 산불 예방 활동과 산불 진화 업무에 최선을 다해 맡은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울진과 봉화의 경우에는 경북도 내 시군 중 산림 면적이 세네 배째로 넓고 특히 영주는 국립공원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산불 감시원 고용 인원은 포항, 김천, 구미 대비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수준에 불과해 산불 감시활동 업무가 한계에 다다른 상황입니다. 이에 산림지역이 상대적으로 많은 경북 북부 지역에 예방에 중차대한 역할을 하는 산불 예방 인력을 대폭 늘리는 동시에 산불 예방 업무에 전력을 다할 수 있도록 복지 등 처우 개선을 위해서도 도 차원에서의 만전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도민에 대한 산불 예방 교육을 기존의 획일적인 교육 방식에서 탈피하여 실효성 있고 구체적인 교육 시스템 및 프로그램 확대 등 대책 마련에 각고의 노력을 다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산불에 대한 경각심을 갖지 않는 한 매년 되풀이되는 산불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울진 산불과 같은 재앙이 더 이상 재발되지 않도록 산불 예방 인식 및 교육 강화에 전력을 다해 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면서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